고수테야.
아, 새우 왜?
입니다. 이야, 미쳤다.
와, 진짜 나 새우 왜 왔니?
이게 비주얼. 예. 음. 음.
여기 마라탕의 특징에 대해서 얘기해봐.
마라탕? 깔끔해. 여기 중엔 제일 맛있는 것 같아. 진짜.
그 재료는 어떠신가요?
재료요? 어, 새우.
새우 따로 추가하신 거예요?
네. <laughs> 이거 아니야?
그러니까 아니, 새우를 이제 추가 보통은 따로 받는데 그걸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.
그람당, 그람당. 되게 인터뷰어가 되게 못하는 나요.
아, 다시 컷. 혹시 새우는 따로 추가하신 거예요?
그람당으로 했어요. 완전 통통하죠?
여기는 그람당으로 받네.
네. 할 거 없으면 내 거 좀 편집해줘.
갑자기 할 게 많아진다. <laughs>
<laughs> 제발. <laughs> 부탁이야.
누굴 편집용으로 불리려고.
안 돼. 잘 되면 채널 하자.
너가 약간 나한테 기빨려 하는 그게 메인 컨텐츠가 될 수 있어.
기빨려고 하는 거?
기빨려 하는 약간 모습이.
그냥 네가 하고 싶은 거 하겠다는 거 아님? 아, 근데 국물 진짜 다름. 이거 한번 먹어봐. 완전 깔끔하니.
약간 새우가 존나 우러났을 거야.
어, 그런 것도 있는데, 근데 워낙 국물 맛있는 것 같아. 그치?
완전 다른데 이거랑?
아, 그래?
응. 약간 뭔가 약간?
밍밍해?
근데 깔끔하긴 해.
어? 너무 다른데? 뭐지? 아, 내게 조금 더. 왜 니게 더 깔끔하지?
이 고기 넣었어?
응, 넣었는데? 뭐지? 음.
애매한데 근데?
내 거?
그러니까 먹고 나서 기침이 나와. <laughs>
음. 왜 이렇게 약해졌어?
거기 매운 거 잘 안 나오나?
응.
잘라봐라.
찍고 있니?
응. 개 맛있겠다.
소리 들리세요?
저 너무 멀어요. 어, 네네네. 거기서 해주세요. 와, 진짜. <gasps> 됐어? 아니, 뭐 몇 개 좀 더 잘라봐. 먹어야 될 거 아니야. 촬영에만 미쳤네. <laughs>
촬영만 하고 버리는 거 아니야?
아니, 다 먹을 거야!
<laughs> 아, 다 찍었네, 가자.
아, 근데 손대 개양 많다.
그니까.
개 좋다. 먹고 할게.
나 나오자마자 그 생각했어.
그치?
아, 진짜 확실히 대학 앞이라 진짜 혜자다.
아니야.
여기가?
여기만.
아, 까비까.
맛있게 먹겠습니다.
자, 이거 모자 얼마 주고 산 거야?
응?
모자 얼마 주고 산 거야?
39,000원인데, 응.
이번에 산 거야?
원래 전버전은, 아니야, 전버전은 이게 딱딱한 케이크야.
근데 이거 팀 코리아는 맨날 똑같지 않아?
뭔 줄 알아? 진짜 케이크. 그 MLB처럼. 근데 요번에는 약간 내 스타일로 자유자재인 거야.
아, 어. 그냥
아주 바로 샀어.
보들보들해 보여.
응, 응, 응. 아, 그리고 뒤에가 메쉬거든?
응, 맞아, 맞아.
나 약간 메쉬 아저씨 같아서 싫어했는데 이건 좀 괜찮더라고? 약간 너무 안에 망이 안 커서 그런 거야.
그러니까
응.
너무 messy한 그게 아니야.
맞아. 그냥, 나 그래서 처음에 사람들이 후기 안 봤으면 메쉬인지도 몰랐어.
그거 너 거야?
내 가방 옆에다가 좀 둬줘.
요새 이거 진짜 많이 하고 다니는구나.
그거 이제 매면 맨날 게러 기타 들어야 된다고. 똥, 똥, 똥. 어, 이따 콘텐츠 좀 찍어줘, 너. 나 말고. 광대는 네가 할 것.
근데 게러기도 아직 연습, 아직 그 스텝 제대로 못했어.
난 봐도 모르겠어.
알지? 약간 더 다양할수록, 아, 이거 먹은 국물, 아, 다시 더빙 딸게요.
완. PX에서 사온.
자, 레디. 여기 되게 어린 사람들이 많아.
그러니까.
뭐라 하지?
다.
아니 말고 그냥 여기 대학가라서 진짜 약간
마코.
딱 20살? 약간 21살? 그렇게 보이는 친구들이 너무 막 앳된 친구.
우리가 늙어서 그래. 아, 쉣. 아니야, 거기로 간 거 아니야. 거기로 간 거 아니야. 거기로 간. 저, 입구.
네.
네, 저희 여기 두 분 이쪽 앉으셔서 여기 릴레이 만화 그리기여서 여기 한 컷씩만 색칠해 주시면 되세요.
엥?
안 되시나요?
펜 된 건가요?
잠시만요. 네, 네, 네.
아, 네네네. 감사합니다.
펜 여기서 자유롭게 선택해서 하시면 돼요.
네.
안 되세요? 네, 되실 거예요.
그냥 글씨 써도
감사합니다. 예쁜 내 얼굴.
아, 쉣.
안녕하세요. 노예 <laughs> 계약서입니다. 노예 계약 도와드리겠습니다. 고객님 여기 사인해 주시면 되시고, 여기 <laughs> 장기랑 <laughs> 신체 전부를 교수님께 기증하셔도 이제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.
어머.
그냥 닥치고 사인해 주시면 됩니다. 혹시 까놀라는 못 받아요?
요거.
아,
<laughs> 네,
두려워하지 말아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누구야? 누가 알람이야? 우리야?
어머, 양말이. 안 보이네. 53. 오, 씨, 안 보이네. 야, 이 손에 있죠? <laughs> 손 어딨노? <laughs>
그런 거 말하면 어떡해. <laughs> 그거 비밀이야.
야, 아, 근데 오늘 하나밖에 안 보이네.
아,
저기 사자상. 별거 없긴 하죠. 야, 오늘 날씨 근데 죽여준다.
건대도 이제
아, 건대는 호수부터가 다르잖아. <laughs> 장난아. 노천 카페.
노천 카페 공연 좀 한번 할까요?
아, 여기서 달리거나 넘어지거나 해주면 안 돼? <laughs> 우와. 야, 여기 처음 올라와봐. 우와, 갑자기 연예인 view네, 여기가.
I want you
바이바이. 아, 나 없을 때 한양대 에스파 오고, 나 있을 때 에스파 안 오고. 어디 가노?
아이 보이 나 마구가네. 아, 오늘 왜 이렇게 더워 진짜.
내 말 날씨 미쳤는데? <laughs> 귀엽다. 한양 둘레길. 와, 농구다, 농구.
어머,
지렸다. 구경 좀.
아, 애들이잖아.
우와, 와, 야, 근데 너무 애기들이다.
한양대 채도 없나?
체대 있지? 어, 진짜 청춘이다잉.
청평?
청춘이라고. <laughs> 씨, 청평 이러네.
아, 맞아요. 제가 청춘이에요.
아니, 님은 끼지 마시고요. 아, 끼지 말라고요.
아, 네, 맞아요. 안녕하세요.
<laughs> 아씨, 뭐 뒤돌아보지 마. 넌 뒷모습일 때가 가장 아름답단다. <laughs> 아, 쉣! <laughs> 아, 하지 말라고.
응?
아, 못 쓴다고. 너 유튜브에 얼굴 올라가도 괜찮겠어?
당연한 거야.
아, 그래?
학교가 없어서 뭐.
아, 내가 싫은데. 와, 우와.
너 사실 너도 여기 학교 지리 잘 모르지.
아니, 여기까지 처음 와봄.
그러니까 <laughs> 우린 그걸 지리를 모르는
<laughs> 극적, 극적. <laughs> 왜냐하면 진짜 그 인문과학관 아니고, 에?
그치? 그치.
인문과학관이면 사회과학과잖아.
너 뭐 맨날 한 데만 갈 거 아니야. 이건 뭐야, 뭐
으, 잠자리
어? 뭐야 진짜?
얼굴에 대한노.
너 얼굴 진짜.
쉣, 사람인지 몰랐나 봐.
<laughs> 그래, 왜 이렇게 거기 나왔어?
웰시코기한테 물어. 웰시코기나 엉덩이가 귀엽기라도 하지. 아, 쉣. 올라가 봐.
이건 뭐야?
여기 뭐야? 야, 뒤로 가봐. 좀 더운게.
어?
뒤로 가라. 아니, 아니, 가라고.
아. <laughs> 아.
<laughs> 제발. <laughs> 여기 갑자기 뭐야? 여기 <laughs> 토토로 나올 것 같이 생겼는데? 아니네? 미식축구. 이런 데가 있었어? 여기 너무 낡은. 오, 뭐야. 올림픽 체육관 이런 것도 있네. 아, 여기가 도서관. 501.
아.
<laughs> 아.
아, 진짜?
약간 어쩔.
아, 진짜.
<laughs> 아, 너무 웃겨. 아, 너무 귀엽지 않냐?
잠깐.
사자가 운 것이랄. 우와.
그런 건 얘기를 좀 먼저 해.
보긴 예쁘구먼.
감사합니다.
너 말고. 저기가 우리 건물.
여기?
바로 앞에 보이는, 맞아.
응. 사실 교수님들 딱 티가 안 나.
아, 당연하지.
딱 나이 들고 못생. 아, 어머, 어머, 비가 여기 켜져 있었어.
<laughs> What did you say? <laughs> What did you say?
농담.
이거 교수님 보시는 건데.
Just kidding.
아, just kidding.
Kidding, kidding.
아, 죄송해요. 미국에서 온 친구여가지고 잘 한국말을 잘 못해요.
제가 한국말을 잘 못, 못생긴 게 좋은 거 아니에요? <laughs>
그럼 너 되게 좋겠다.
레디 액션해.
Ready action.
아, 카메라 켜있어. 아, 오늘 한양대 투어를 마쳐봤는데요. 정말 한양대 너무나 역사와 뜻깊은 문화를 가지고 있는 공간이었어요. 특히나 사자의 기운을 느낄 수 있는 한양대 너무 멋있고 저 꼭 가고 싶네요.